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신엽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계시록 이 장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사단의 깊은 것과 다른 짐이라고 하는 오묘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관주 성경에 보면은 사단의 깊은 것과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하나님의 깊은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은 설명을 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품속에 계시다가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깊은 것입니다. 사단의 깊은 것은 무엇일까요? 사단에 있어서 아주 비장의 무기처럼 감추고 있는, 그야말로 품 안에 감추고 있는 그의 깊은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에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귀신들을 말합니다. 사단은 귀신들이 이 세상에 노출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비로소 사단의 깊은 것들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제자들에 의해서, 현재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성도들에 의해서 그러한 사단의 깊은 것들이 파헤쳐지고 있기 때문에 사단에게서는 참으로 치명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늘 사단의 깊은 것은 귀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른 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렇게 귀신의 세계에 대해서, 사단의 세계에 대해서 꿰뚫고 있는 자들에게 부어주신 특별한 사명, 특별한 사명, 다른 짐입니다. 대부분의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이들이 짊어지지 못할 다른 짐은 바로 베레아 사람들만 행할 수 있는 베레아 운동을 말합니다. 베레아 실천을 말합니다. 지금 우리 성락교회 그리고 베레아 교회들이 누명을 쓰고 무시당하고 있지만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듣게 되면은 이해하리라고 믿습니다. 이어지는 부분들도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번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